안녕하세요.
물, 물도 먹어?
어, 얘는
동물농장입니다.
물이 이렇게 돼 있는데
어,
도, 오늘은 도마뱀을 소개할게요.
됐어.
도마뱀 이름 이초롱이를 소개하겠습니다.
야, 이만큼만 넣으면 끝이야.
아빠가 데리고 왔어요.
이만큼 넣고 물 맛있게도.
아니 그리고
응.
옆으로 안 가게 해줘야 되는데. 오, 튄다.
얘 많이 튀어.
이, 이모부한테 자랑하고 있어요.
그냥 이렇게 밑에 세워놓을까, 이렇게? 이렇게 하면 안 움직이려나? 다 찍자.
얘 꼬리 잘 잡으면 안 돼. 제대로 잡다간 떨어져.
오빠가 설명을 잘 해주고 있어요.
꼬리 만져줘. 거기 꼬리 아니야. 얘가 박준이야.
저처럼 조그만해요.
아,
얘 이름이 뭐예요?
얘 초롱이.
초롱이에요?
초롱이, 눈이 초롱초롱해서 초롱이.
초롱이에요?
응.
점프해 이렇게.
나도 줘, 나도 좀 줘.
아, 이제 얘도 이제 잠깐만 생활하게 놔두고. 얘는 어디서 사냐면
얘는 맨날 놔줄 때 여기다가 놔줘야 돼.
여기에만.
맞아요. 얘는 맨날 놔줄 때 여기다 놔줘야 돼.
도마뱀아, 앞에서 봐봐.
안 보이는데?
적응이 돼야 돼 얘도. 원래 이만한데 이만큼 커져. 백밤잖아.
내가 거의 커진 거야.
그래요?
나무에서
민준아, 손, 내, 손 빼고, 손, 손 넣으면 안 돼. 좀 이따가. 잠깐만. 몇 초만 더 찍게.
꼭 나무에 놓은 것 같죠? 눈썹 보이지? 이거 눈썹.
와, 신기하다.
이게 눈썹이야. 이게 눈썹이야.
그러니까 신기하다.
어. 아니, 꼬리 만지면 돼. 이렇게 폴짝 뛰어.
재밌는 영상이 많았거나 음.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렇게 혀를 내밀어서 먹어.
도마뱀 초롱이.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오, 안녕.